멜로디? 컷! 컷! 아, 나 정말 이거 욕하지 마. 야!
단체 주문 들어온 거냐?
미리미리 준비하는 거예요.
들어올까봐 단체 주문.
네.
도널드 트럼프 현 미국 대통령이
제대로 그냥 에로 영화 진하게 한번 탁 찍으면 그냥 대박일 텐데. 이거 이제 조금만 만지잖아? 그럼 이거 그냥 100억 찍을 수 있어. 우리 영화 이거 에로 영화가 아니야. 블랙 코미디예요.
좋으냐? 나도 좋구나.
컷 컷!
두 사람 우리 집 형편 알지? 아니 한 달 유지비가 1,000만 원인데 이게 몇 달째냐고 도대체.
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돈이 묶여서 나도 힘들어요.
누구?
옛날에 우리 촬영할 때 붐맨.
약을 잘못 먹어가지고.
그런 영화를 만들어갖고 되겠냐 말이야! 어?
더 화가 났을 때 감정 표현은?
야, 이씨!
괜찮아 보이는데.
늦게 왔어.
월급은 무슨 돈으로 줄 거고?
얘들 좀 할 것 같아, 할 것 같아.
저거 가짜로 하기 남자가 꽤 힘들 텐데.
컷. 아씨, 밖에 조용 안 할래?